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영입니다. 오늘 뉴스케일 파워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돈세영이 추천 후 올해 텐버거, 그러니까 바닥에서 열 배가 터진 주식인데요. 혹시 돈세영의 추천해서 매수하신 분 계실 건데 진짜 큰 수익 축하드립니다. 돈세영도 개인적으로 아쉬운 거는 많은 비중을 안 실어서 좀 후회를 하는데, 제가 알았으면 많이 투자 안 했겠습니까? 나름대로 이렇게 초대박이 나면 기쁨보다는 아쉬움이 항상 남더라고요. 뉴스케일파워, 미국의 신생기업 아닙니까? 신생기업은 하락하면 진짜 무섭게 하락을 합니다. 니콜라도 있지 않습니까? 니콜라 같은 거 거의 망한 거죠, 투자해서. 근데 뉴스케일 파워는 바닥에서 추천해서 딱 일 년도 안 돼서 열 배가 갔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내 생각이 맞았는데, 이 원전 시대는 오고 르네상스가 열리는데 원전에 대해서 얼마나 공부를 했나. 사실 한국 주식도 두산, 두산 에너밀 빼고는 번 게 별로 없어요. 그리고 방산 쪽에 투자한 거, 방산도 맞췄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많이 벌긴 했어요. 두산 에너빌, 두산, 뉴스케일파워, 여기에 올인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주식이라는 게 참 아쉽네요. 이런 성공한 투자도 있는 거니까요. 다시 학습하면서 제이의 뉴스케일 파워를 찾으면 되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뉴스케일파워, 두산, 두산 에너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맞았다. 그리고 너무나 쉬운 투자였다고 생각합니다. 어제 십구 퍼센트가 오르더라고요. 새벽에 일어나서 계좌를 열어보니까 수익률이 어마어마합니다. 뉴스케일파워 한번 삼백 퍼센트 먹고 파는 건데 수익이 이백 퍼센트 근처에 가 있더라고요. 그럼 수익이 얼마나 터진 겁니까? 현재가 이십이 달러, 바닥에서는 천백십오 퍼센트가 터졌어요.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일 점 팔일 달러입니다. 이십삼 년 십일월 달에 바닥을 찍었어요. 그리고 올해 봄까지 이 가격대에 있었습니다. 돈세영이 삼월 달, 작년에도 방송을 좀 했긴 했는데 바닥인 것 같다 이야기하고서 일 년도 안 돼서 열 배가 터진 겁니다. 여기에 한 일억만 넣었어도 십억 번 거 아닙니까? 아쉽네요. 벌었지 않습니까? 분 중에 한 일억 넣어서 열 배가 터진 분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있지 않을까요? 돈세영이 뉴스케일파워 삼월 십육일 날 바닥에서 방송을 했죠. 뉴스케일 파워를 찾아낸 거는 두산과 두산 에너빌, 제가 바닥에 찍은 거 아닙니까? 엄청 벌었어요. 뉴스케일파워, 두산 에너빌로 시작해서 돈세영이 첫 방송이 두산 에너빌리티예요. 그 당시엔 두산 중공업이죠. 사자마자 삼 개월 만에 백육십 퍼센트를 터뜨리고, 그리고 왔다 갔다 할 때 지속적으로 했고, 그 다음에 두산 에너빌리티보다는 두산이 좋다고 제가 칠만 원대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지금 뭐 이십만 원 넘어가지 않습니까? 돈세영도 벌긴 벌었는데 지나고 나보면 항상 아쉽습니다. 아, 내 생각이 맞았는데, 내 생각이 맞았는데 왜 금액을 더 안 실었을까? 이런 아쉬움. 근데 그건 욕심쟁이 아닙니까? 결과가 이렇게 나왔으니 이런 거고요. 골탕 먹는 주식이 한두 개입니까? 엘지전자도 잘 가다가 지금 빠졌고, 여러 종목이 지금 특히나 한국 주식이 한 사람들은 방산, 원전 빼고는 다 마이너스예요. 그나마 엘지전자가 저는 이 등이 났죠. 이런 하락장에도 돈 벌 수 있다. 그리고 미국 주식은 하락장이 아니었죠. 좋았죠. 차트를 보니까 작년 십일월 달에 했고 올해 삼월 달에 제가 이때 방송했지 않습니까? 열 배가 터진 거예요. 텐버거 상승이라고 하죠. 참 대단합니다. 바닥에서 열 배가 터졌고 미래는 좋다고 하지만 실적이 있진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매수하는 거는 정말 위험한 겁니다. 제가 매수하라고 이야기한 거 아니에요. 진짜 꾼들은 이런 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꾼 아닙니까? 그리고 이런 걸 먹어야 되는데 먹으면 뭐합니까? 백만 원 넣고 먹으면 뭐하냐고요. 많이 넣어야 됩니다. 많이 넣어야 적어도 한 삼천만 원 이상은 넣어야 한 삼억 버는 거 아닙니까? 많은 비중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뉴스케일 파워는 삼성물산 칠천만 달러, 지에스에너지 사천만 달러, 두산에너빌리티 삼천팔백만 달러, 육천만 달러. 두산에너빌리티가 진짜 많이 투자한 거예요. 하나로 따지면 천사백이십오억 투자를 했더라고요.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이거 맞는 계산은 아닙니다. 대략 두산에너빌리티는 돈을 얼마나 벌었을까? 그래서 제가 최소로 잡은 거예요. 잡았더니 한 최소 사천이백억 정도 이익이 난 것 같고 수익은 삼백 퍼센트 정도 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같이 뭐 몇천만 원 넣은 것도 아니고 천사백억 넣어서 사천삼백억 정도 벌었으니까 최소 사천삼백억 벌었으니까 두산에너빌리티는 강력한 호재가 맞죠. 두산에너빌리티 축하드립니다. 이 분기 실적이 나왔는데 실적 안 좋아요. 아직까지 실적이 나오진 않습니다. 실적이 작년 대비 팔십삼 퍼센트가 줄었어요. 그런데도 미래의 원전, 소형 원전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상승한 거예요. 근데 실적은 안 좋았다. 한 주당 순이익도 매우 안 좋았다. 그죠? 근데 주식은 상승했어요. 그 이유가 트럼프 대선도 있는 것 같아요. 트럼프 효과도 있었다. 저는 트럼프 효과도 분명히 있었다고 생각하거든요. 지금 매수는 위험하죠. 왜냐면 실적이 없지 않습니까? 실적이 없어요. 실적이 없는데 상승을 한 거예요. 지금은 위험하다. 예상 매출을 보면 그래도 꾸준히 성장하다가 올해는 꺾이는 분위기예요. 좀 찝찝합니다. 하지만 SMR 소형 원전 시대는 분명히 저는 온다고 생각해요. 소형 원전이 뭐가 걸렸습니까? AI 데이터 센터에 에너지가 될 가능성이 많지 않습니까? 트럼프 효과도 있었고 AI 데이터센터 에너지가 될 가능성이 많. 매출은 안 나오는데 열 배가 터졌지 않습니까? 열 배. 근데 매출이 안 나오기 때문에 지금 매수하는 건 정말 아니에요. 정말 지금 매수하시면 위험합니다. 저는 위험하다 생각해요. 보유자의 영역입니다. 신생기업이라 가치평가도 안 나옵니다. 부채 비율은 적어요. 천이백구십억밖에 빚이 없습니다. 영업이익은 지속적인 적자죠. 기본 미래가 밝은 데는 기업에서 도와주고 여러가지 지금 성장성이 보이기 때문에 이런 거 무시하셔도 돼요. 좋은 시대가 오면 영업이익도 따라오르고, 그러니까 미래를 보면서 투자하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지금 매도 안 하시는 분이지 않습니까? 저도 매도 안 하고 있는데 끝까지 가보는 거죠. 미래를 보면서 끝까지 가보는 겁니다. 그냥 사실 큰 돈 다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한번 해볼 만한 거예요.
시가총액은 칠조 육천억 나옵니다. 아직까지 매출이나 영업이익은 잡히지 않기 때문에 가치 분석은 안 되고요. 근데 미래 성장은 소형 원전에 있고 데이터 센터에 있다고 생각해요. AI 데이터센터. 트럼프 씨가 대통령이 된다면 트럼프가 미국의 전기세를 가장 싸게 한답니다. 그 얘기는 뭐냐? 원전을 어마어마하게 키울 거예요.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면 뉴스케일파워 또 미래가 저는 밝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소형 원전이 경제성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저는 소형 원전이 성공한다고 봅니다. 그 이유는 소형 원전은 안전성이 기존 대형 원전보다 천 배예요. 말이 천 배지 사고가 안 난다는 뜻입니다. 소형 원전이 규격화되고 공장이 돌아가기 시작하면 이제 경제성도 나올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소형 원전 좀 시간은 많이 걸립니다. 시간은 많이 걸리지만 분명히 소형 원전 SMR 시대가 저는 올 거라고 생각하고, 가장 핵심은 안전하고 어느 정도 규모의 경제를 하다 보면 경제성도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아쉬운 건 우리가 자신감을 가지고 바닥에서 많이 매수 못한 게 좀 많이 아쉽네요. 돈세영 투자 현황인데 뉴스케일파워 백팔십칠 퍼센트입니다. 저 삼백 퍼센트 먹고 매도하고 또 샀는데 백팔십칠 퍼센트예요. 로켓랩 백삼십삼 퍼센트, 아이오큐 육십칠 퍼센트, 아이오큐도 좀 신나게 올라오죠. 한 달 전만 해도 마이너스 삼십이었는데 신나게 올라옵니다. 그리고 에이티티 이십팔 점 사 퍼센트, 테슬라 좀 꺾인 것 같아요. 엔비디아도 뭐 수익률 별로 안 좋아요. 엔비디아 인전 엔비디아 시대가 아닙니다. 뉴스케일파워 정도 투자를 해야 투자 좀 했구나 하는 시대가 아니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플러그 파워 제이의 뉴스케일 파워라고 생각하고 지금 투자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마이너스 났던 시대들이 있었어요. 뉴스케일 파워도. 수소의 시대가 온다면 저는 플러그 파워도 잘하면 열 배가 간다고 생각합니다. 확신은 가지지 마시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좀 비중 좀, 좀 실었으면 좋겠습니다. 플러그 파워. 제가 지금 밀고 있는 주식 아닙니까? 플러그 파워. 그리고 리비안 이십 퍼센트 손해고요. 니콜라가 우리한테 많은 아픔을 줬죠. 저도 칠십일 점 구 퍼센트인데 내가 아는 지인이 십분의 일 토막이 나는 걸 보고 야, 피눈물 다 흘렸구나. 시체가 됐구나. 이때 들어가자고 들어갔는데도 칠십일 퍼센트가 났으니까요. 피눈물 난 주식이 니콜라입니다. 니콜라 아직 더 추가로 투자할 마음이 없어요. 저 백만 원 투자했습니다. 많이 투자 안 했어요. 플러그 파워는 지속적인 투자를 하고 있고 플러그 파워는 한번 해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국내 주식하는 분들 너무 힘들 건데 희망을 가지고 합시다. 좋은 시대가 올 거라고 생각해요. 금투세만 일단 통과하면 좋은 시대가 분명히 올 겁니다. 힘내시고 미국 주식도 한 이십, 삼십 퍼센트 하세요. 그러다 보면 정말 한번 뉴스케일파워처럼 텐버거 터지는 주식을 잡지 않겠습니까? 제가 몇 개 찍었는데 이런 주식은 정말 위험해요. 위험하니까 모든 재산을 거는 건 아니고 작은 자산을 크게 먹는 전략으로 가는 거죠. 지금 아이오큐도 좀 심상치 않아요. 아이오큐 이렇게 하고서 그냥 나, 날라갔거든요. 그러니까 아이오큐, 로켓랩 전 좋아 보입니다. 아직 적자인 플러그 파워도 저는 시간은 걸리겠지만 플러그 파워도 잘하면 열 배가 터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때까지 장기적으로 매월 적립하는 식으로 투자를 하면 큰 성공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화이팅!